당신을 위한 김홍신의 하루사요 설명서.
노후의 취미생활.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장년층과 노년층의 소비 형태가 바뀌었다고 한다. 노후가 길어지면 생존 전략도 당연히 달라져야 한다. 그 중에 가장 걱정거리가 경제력이기 때문에 씀씀이를 줄여서 노후를 대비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생기기 마련이다. 씀씀이를 줄이기 위해 동창회나 모임에 나가는 걸 줄이고 부조 액수를 줄이기도 하며 심지어 취미생활을 등산이나 산책으로 바꾸는 경우도 많다. 사람은 한 번밖에 못 산다. 좋아하는 일을 하다가 죽어도 후회하는 게 인생인데 좋아하는 걸 버리고 노후 대비만 걱정하는 건 잘 살았다고 할 수 없다. 그래서 노후에도 경제적 부담이 적고 남에게 품격이 있어 보이며 정신 집중을 할 수 있는 취미를 개발해야 한다. 서예, 미술, 문학, 철학, 공예, 음악, 향토사학 같은 것에 관심을 가져서 나와 걸맞은 걸 찾으면 된다. 그러면 노후가 즐겁지 않겠는가.
내일 또 만나요.